4장의 2.9 SeekBar를 한번 보겠습니다. SeekBar는 그 볼륨 조절 컨트롤러 같은 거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음악 플레이어에서 이렇게 내가 구간을 찾아갈 때 사용하는 게 SeekBar입니다. 자, 먼저 화면을 구성을 하는데 text view랑 SeekBar로 만들어 줄 텐데요. Hello World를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ello World는 그대로 두시고 여기 텍스트를 0 이라고 해놓고 Hello World의 ID가 부여가 안 됐네요. 여기 ID를 text view, 다음에 그 밑에다가 SeekBar를 갖다 놓습니다. SeekBar가 두 개인데 요 밑에 거는 그 점점점 구간 표시가 되어 있는 SeekBar입니다. 거의 요 첫 번째 SeekBar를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 정도로 간격을 맞춰주고 요 넓이 같은 경우는 match constraint를 해서 끝에 꽉 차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너무 꽉 차게는 하지 마시고 양쪽 끝에 마진 값을 조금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만 띄게끔. 그리고 SeekBar ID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build Gradle로 가서 view binding 설정을 해주십니다. 다음에 main activity로 와서 다시 binding을 만들고 layout inflater를 던져줍니다. 그리고 set content view에는 binding.root, 다음에 with binding scope 설정을 미리 해놓고 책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 여기서는 뭘 할 거냐면은 요 SeekBar를 구간 탐색을 하면 그 구간 탐색한 값을 여기 text view에 표시해 줄 거예요. 여기 좀 작아서 text view 사이즈만 좀 수정을 할게요. 14로 되어 있는데 한 24 정도로. 잘 보이시죠? 자, 여기서 SeekBar에 Set on SeekBar change listener라고 맨 위에 있죠. 얘는 람다식으로 된 게 없어서 그냥 얘를 쓰시면 되고요. 없을 경우는 여기 on SeekBar seek see까지만 치면 SeekBar change listener랑 complete listener가 있잖아요. 이 change listener를 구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현할 때는 괄호를 붙이고 중괄호로 SeekBar 영역이라는 걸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 얘가 필요 없죠. 맞나? Object라고 앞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 object로 구현된 애는 이렇게 빨간색 위에 올려 보시면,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으면 글자 밑에 이렇게 빨간 물결이 생겨요. 올려 보시면 뭐가 문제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Object is not abstract and does not implement abstract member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 해결책으로 파란색 글자를 제시를 해줍니다. implement member를 하거나 다른 걸 한번 봐. 여기서는 이 onSeekBar change listener라는 게 이제 인터페이스인데 그 안에 함수들, 네가 이걸 쓰려면 이 함수들은 꼭 구현해줘 라고 해서 그 함수들이 설계가 돼 있어요. 그 설계된 함수를 구현하지 않아서 물결 무늬가 나오는 거고요. 요 물결 무늬 위에 올리면 나오는 팝업에서 implement members를 선택하거나 선택한 다음에 세 개를 다 꼭 하셔야 됩니다. 혹은 윈도우는 컨트롤 I, 맥은 그 Command I를 클릭을 하시면 똑같은 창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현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todo 함수가 나타나면 요거는 꼭 다 지우셔야 돼요. 여기 있으면 이게 실행되는 순간 not yet implemented라는 요 글자 있죠. 요 코드가 실행되는 순간 앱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지워주시고, 자, 요 세 개 중에 우리가 다 쓰는 건 아니고요. 요 on progress changed 얘 하나만 쓰면 돼요. 그래서 얘는 이제 줄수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 놓고, 다음에 얘도 이렇게 줄이 너무 많으면 코드가 오히려 보기 불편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는 이렇게 한 줄로 만들어 놓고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설명해주면 체크박스 때랑 똑같아요. 첫 번째는 체크박스. 여기선 SeekBar니까 SeekBar 자체가 넘어오게 되고요. 내가 터치해서 이렇게 구간 탐색을 하는 그 SeekBar 자체가 넘어오고 이 progress가 현재 탐색 구간 값이 넘어옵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내가 얘를 이제 0부터 100이라 치면 얘를 이렇게 가운데쯤으로 옮기면 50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from user는 뭐냐면 이 SeekBar를 내가 터치를 해서 구간 탐색을 할 수도 있지만 코드에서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그걸 구분해 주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from user가 true이면 아, 이 사람이 지금 터치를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SeekBar를 컨트롤 할 때는 항상 if from user가 true일 경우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미리 이 코드를 알고 있으면 사람이 터치로 동작시킬 때만 코드 실행. 그리고 이제 현재 값을 그 text view에 담아줄 거니까 text view에 점 텍스트에다가는 저 그냥 progress bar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progress 값을 이렇게 하면 네, 간단하게 SeekBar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여 보면 0부터 100까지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게 뭐 1년 365일을 컨트롤 하는 거다 그러면 이 max 값이 365여야 되겠죠. 그때는 화면에서 SeekBar를 선택하시고 여기다가, 아, 여기 아니지. 아, 저걸 지우면 안 되죠. 요 검색창에다 max라고 치시면 max 값이 나와요. 여기다 365라고 하면 맨 끝값이 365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365. 이렇게 하면 SeekBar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